백세관리클럽의 라니마우스입니다. 오늘이 Costco Hot Buys가 시작되는 날이면서 제가 지난번에 조금 사서 아쉬웠던 물건들을 좀 더 사가려고 합니다. 이번 Hot Buys에서 구입할 만한 물건들이 많기 때문에 들어가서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Costco에 들어와 있는 한국 화장품들 리뷰를 쫙 정리해서 올려놓은 것이 있는데요. 몇몇 제품을 구입해 갔지만 손이 너무 작았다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서 조금 더 사가고 싶은 것도 있고요. 그 와중에 조금 늦게 입고돼서 리뷰에 끼지 못한 제품이 있습니다. 조선미녀 프로폴리스 나이아신아마이드 세럼인데요. 프로폴리스 extract이 60% 들어있다고 합니다. 100ml 한 병에 33불인 거고요. 나이아신아마이드와 BHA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pore를 refine 해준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각질을 녹여주면서 나이아신아마이드 미백을 볼 수 있는 제품으로 보이고요. 역시 극민감 피부가 아니면서 소량의 살리실산 정도는 견딜 수 있는 각질 상태다 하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보입니다. 일단 세일 나오나 지켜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히알루론산 세럼 50ml짜리 2개에 15불, 이게 한 병당 7불 50센트짜리라 이것도 하나 더 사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clearance 더 나오면 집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믹스는 하나 더 사갈까 봐요. 공홈의 두유 세럼은 지금 두 병에 50불에 팔고 있고 50ml짜리 두 병이 15불이면 이게 역대급으로 가격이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각질 상태가 괜찮다면 마사지용으로 쓸 수도 있겠지만 작년 말에 뒤집은 피부가 아직도 불안정하기 때문에 이건 소량 보습 세럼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와중에 <laughs> 제가 기다리던 Costco 스킨케어 제품 value 좋은 게 들어와 있습니다. 이 아이크림 3종 세트가 굉장히 오랜만인데요. 향이 들어있지 않고 히알루론산 카페인 펩타이드가 들어서 제형이 묽으면서 보습이 돼서 뭔가 눈 밑에 지방 뭉칠 것 같은 그런 걱정도 들지 않고 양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어서 아침 저녁으로 바르기 좋은 아이크림인데요. 물론 제가 이 가격에 구입하지 않죠. 이것도 20불대로 세일이 나올 거예요. <laughs> 그러면 좀 쟁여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렇게 세트 나온 걸 사려고 했지만 이 아이크림 때문에 roc 레티놀을 계속 살 것이냐 이게 약간 갈등이었는데 이제 그 갈등을 할 필요가 없이 이 아이크림 <laughs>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블루리자드 새 패키지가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요 똑같은 거 사놓은 거 아직도 <laughs> 열지도 않고 가지고 있는데요. 포뮬러가 바뀌었다기보다 패키지만 바뀌어서 나온 것인데요. SPF 50 미네랄 sunscreen이고요. 가격은 19불입니다. 수영장 바닷가 물놀이용으로 <laughs> 많이 사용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노리고 있는 아이템이 들어와 있는데요. Self Watering 체다 planter. 여기다 이렇게 플랜트 심으면 물 밑으로 짝짝 빠지는 거잖아요. 오늘은 좀 쌀쌀하지만 봄 되니까 이런 게 착착 들어와 있네요. Plant caddy, 화분 옮기는 거. 이 캐디 두 개에 가격이 25불입니다. 이번 Hot Buys에 Lay's Baked가 <laughs> 지금 할인 중인데요. 5불 할인해서 14불입니다. 이 다른 칩들과 다를 바가 없는 성분이지만 baked 돼 있으니까 튀긴 거보다 조금 낫다는 거죠. 지난번에 산 Sun Chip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 세일템으로 이 grass-fed beef stick이 있는데요. 맛이 나쁘진 않습니다. 설탕 들어있지 않고 28개 스틱인데 요게 사이즈가 작아서 손가락 크기라고 하기엔 좀 크지만 어쨌든 그렇게 길쭉한 건 아니고요. 미니 사이즈입니다. 가격은 5불 할인해서 11불 79인데요. 요거는 제가 하나 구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뭘로 보존이 되겠어요? 뭔가 보존제가 안 들어있다 하면 소금으로 보존이 되는 것인데 하나를 먹으면 45칼로리에 4g의 프로틴이 들어있다. 그러니까 14g을 먹었을 때 sodium이 200mg 9%라 들어서 짜지만 나머지 성분 걸리는 게 없고 keto 간식으로 또 이만한 게 없습니다. 운동을 간다 할 때 뭔가 하나 들고 가서 이렇게 <laughs> 칸딱칸딱 넘어갈 때 뭔가 한 입 씹어주고 싶다 하면 이것도 활용도가 있어요. 짜지만 먹고 물 한 병 마시는 거죠. 장미가 들어왔어요. 저번에 왜 튤립이 들어와서 그 남아있던 것이 여기서 꽃을 피웠는데 지금 가시가 무성한 장미가 두 팩이 들어서 장미 색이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고를 수가 있네요. Jackson's sweet potato chip 세일이 돌아왔습니다. 1불 70 할인해서 4불이라 이게 뭐 이론상 먹을 수 있는 간식인데요. 그러니까 고구마 칩인데 맛도 괜찮고 아보카도 오일에 튀겨 있어서 Costco에서 먹을 수 있는 양대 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보카도 오일에 튀겨 있으니까 캐놀라 오일에 튀긴 것보다 낫다? 아예 튀긴 걸 안 먹으면 좋긴 하겠죠. 가격도 4불이면 괜찮은데요. 지난번에 몇 봉지 사서 다 질린 상태란 말이에요. 아직 안 질린 분들, 안 드셔본 분들은 하나 정도 구입하셔도 될 거예요. 이번 Hot Buys에 반바지 세일이 있습니다. 이 Orvis 제품 얇은 면이라 감도 괜찮고 blue, yellow, white이 있는데요. 3불 할인해서 12불입니다. 만약 구입한다면 요걸 살 것 같은데요. 심하게 짧은 감이 있습니다. 집에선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12불에 살 건 아니죠. Izod pleated skirt 이런 것도 세일인데 요거는 10불이고요. 앞부분이 이렇게 pleated 돼 있는데 이것도 상당히 짧습니다. 다 짧으면 어떡하냐고요? 나름 긴 게 있습니다. 이 코스트코 브랜드 32 degree인데요. 이런 스커트 요 정도면 그렇게 짧지 않은데 이게 작년에 산 거 새로운 색들이 들어왔습니다. 이 색상이 더 차분하고 괜찮아 보이는데 가격은 13불이고요. 7부 바지 린넨 팬츠가 세일하고 있습니다. 요건 가격이 6불 97인데요. 발목 나오는 팬츠, 이건 저희 동네에 딱인 아이템이네요. 랭글러 셔츠, 브이넥 셔츠가 가격 7불 97에 clearance입니다. 이번 주 세일 레깅스가 요 제품인데요. 맥센미아 제품, 허리 상당 부분 위까지 올려주는 레깅스인데요. 3불 할인해서 11불입니다. 그러나 제가 코스트코에서 좋아하는 레깅스는 이게 아니고요. 몬데타 레깅스를 지난번 세일에서 아마 6불, 7불대에 샀을 거예요. 지금 할인 안 하면 15불입니다. 주머니가 굉장히 깊게 양쪽으로 있고 뭔가 그런 유명 브랜드 100불짜리 레깅스 못지 않았기 때문에 요거 할인 나오면 제가 이런 새로 나온 색깔로 좀 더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린넨이고 7불이라도 살 수가 없습니다. 이 모델이 입은 거는 발목이 나오잖아요. 저한테 댔더니 이게 긴 바지인데 긴 바지, 통바지가 대보니까 핏이 너무 안 좋아요. 그러나 이 블라우스는 <laughs> 당첨됐습니다. 뭐 집이나 사무실이나 잠옷이나 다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죠. 이글루의 <laughs> 쿨러 가방이 보이는데요. 가격은 20불이고요. <laughs> 여기에 물병 큰 거 두 개 들어갈 수 있는데 이거 말고 타이탄에서 나온 백팩을 봤는데 그게 어디에 있지? 이글루냐 타이탄이냐? 그러면 타이탄 제품이 훨씬 괜찮습니다. 오늘 제가 사러 들어온 게 이거죠. 백세님들 지난 영상에서 보셨죠? 이 스탠 웍 25불이다 지금 5불 할인해서 20불인데요. 이게 헥사클래드도 팔고 있는데 저 헥사클래드 사용한 지가 얼마 됐습니까? 2년이 됐나 안 됐나? 저게 5년까지 괜찮다? 과연 그럴까요? <laughs> 지금 간당간당한데 저 헥사클래드를 300불 막 주고 세트를 사서 2년 쓴다 그러면 너무 아까운 거예요. 뭐 관리를 잘해서 오래 쓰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막 쓰기에 그렇게 수명이 기냐 그렇지가 않은데 cast iron이나 쇠로 된 것들은 전부 아웃도어용, 그러니까 밖에서 불 떼서 쓰는 용으로 쓰고 그래서 키친에서 편하게 쓰는 용으로 웍이 하나 있으면 좋은데 모양으로 보면 이것만 한 게 없습니다. 그러나 또 이걸 조련해서 쓰는 게 <laughs> 쉬운 일은 아닐 테고 이게 세트에 스파츌라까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20불이면 조금 사재고 싶은 아이템인데요. 13인치짜리고요. 이건 지금 하나 사놓고 당장 쓴다기보다 다음 웍으로 줄을 세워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스파츌라도 마음에 들고 이 스파츌라로 빡빡 이걸 스크래치 내도 된다고 생각하니까 속이 시원합니다. 오일로 이렇게 시즈닝해서 코팅해서 안 달라붙게 한다?
그러니까 조금 과다하게 오일을 섭취할 수 있는 우려도 있지만 조련을 못해서 눌러붙었다 하면 그냥 물에 담가 놓는 거죠. <laughs> 그냥 하룻밤 담가 놓고 다음날 닦는 방법도 있습니다. 40개 카드 세트가 있는데요. 가격은 19불입니다. 요거 하나면 1년을 지낼 수 있게 종류가 정말 다양해요. 이렇게 일어나는 카드는 아닌데 뭔가 입체적입니다. 이건 뭐야? 캐치 데이? 심지어 낚시에 물고기 잘 낚으면 주는 카드인가 봐요. 모든 경우의 수가 다 커버되는 그런 카드 세트이고요. 40개에 19불이면 나쁘지 않습니다. 신제품으로 보이는 게 Iceman slush machine이 있습니다. 가격은 200불이고요. 이렇게 슬러시가 나온다는 거죠. 나가서 사 먹는 것보단 낫겠지만 집에 어린이들이 많다? 아니면 무슨 생일 파티를 한다? 그럴 때는 간혹 <laughs> 사용할 수도 있겠네요. Dash egg cooker가 20불에 팔고 있습니다. 2단형이고 오믈렛도 되고 boil egg 되고 뭐 여러 가지 사용할 수 있는 게 이거 한 단짜리 <laughs> 제가 가지고 있지만 몇 번 썼냐고요? 샀을 때만 썼습니다. 냄비에 계란을 삶아서 그거 막 물 따라 버리고 하기 어려운 그런 좀 어린 친구들용이다 <laughs> 이렇게 봐야 될까? 이건 그냥 넣어도 되나? 그러니까 에그를 약간 톡 위를 깨트려서 넣으라 하니까 그것도 너무 불안불안하고 그래도 이건 2단이라 가족 많은 경우에 <laughs> 되지만 제 것처럼 계란 4개 들어간다 하면 세 식구용도 안 되고 잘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laughs> 잘 쓰게 되지가 않더라고요. 진짜 꽃 같은 가짜 꽃 화병이 있는데요. 요 12인치짜리 화병, 요것은 가격이 30불입니다. 32 degree crossbody bag이 할인이 나왔는데요. 2불 할인해서 8불이고요. 모양과 사이즈가 약간 애매합니다. 차라리 벨트백이면 모르는데 crossbody로 매기에 이 겨울용 제품도 9불 97로 할인 중인데요. 이게 모양이 뭔가 조금 애매합니다. 로프 바스켓, 빨래 바구니 <laughs> 같은 거죠. 사이즈는 굉장히 넉넉해 보이는데요. 지금 가격은 20불입니다. 빈 백 같은 거 굉장히 조그만 사이즈가 나와 있어요. 이렇게 보면 커 보이지만 딱 1인 한 사람 앉을 만한 사이즈이고요. 들고 다닐 수 있게 손잡이가 있습니다. 가격은 50불입니다. Cooling body pillow, 요건 가격이 15불인데요. 이게 쿨링이고 세탁기 들어간다고 하니까 <laughs> 약간 좀 탐이 나긴 하네요. 원래는 미니 쿠키 세일이 있어야 되는데 저희 동네에는 그 쿠키가 보이지 않고 3종 쿠키가 10불에 팔고 있습니다. <laughs> 삼겹살이잖아요. 이 패키지당 8불 할인합니다. 누가 썰어주면 좋겠는데 이 한 팩을 48불에 사면 8불 깎아준다는 거죠. 이 큰 덩어리 12파운드짜리가 40불이다. 나쁘지 않지만 이걸 썰어서 얼릴 수 있을까요? 12파운드짜리를 40불 정도에 사서 삼겹살 <laughs> 파티를 할 수 있는 그런 세일이긴 합니다.
파네라에 종종 가서 고정적으로 지출을 하는 분들이라면 mac and cheese 3불 60 할인해서 8불 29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집에서 손 하나 까딱하기 싫고 음식을 해주기 싫다 하면 뭐 이런 것도 서빙할 수 있습니다. 딸기가 6불 49인데 이건 정말 그날 사서 그날 먹어야지, 그러니까 하루 이틀 지나면 너무 이게 뭐랄까 맛이 간다고 해야 될까? pineberry도 있는데요. 파인애플 맛 나는 베리, 요건 3불입니다. 맛은 궁금한데 비주얼이 <laughs> 뭐랄까 딸기는 좀 빨개야 되는 거 아닌가요? 방금 제가 아보카도 하나 사갈래 이런 말을 들었지만 아무리 꽁돈이 들어왔어도 이 아보카도를 사기에는 6개에 10불 29입니다. 토요일 아침인데 계란이 많이 쌓여 있고요. 한 팩에 8불 49인데 한 사람당 limit이 3개입니다. 요즘 물가 걱정을 부추기는 아이템이 계란인데요. 이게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한 7불대였잖아요. 일단 보일 때 2개를 확보해 갑니다. 이 차밍 화장실 휴지가 이제 할인해도 25불가량 합니다. 6불을 할인했는데도 이래요. 이런 걸 10몇 불대 <laughs> 사던 아이템 아닌가요? 반면에 커클랜드는 세일 안 해도 22불입니다. 그러면 세일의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도 후지 애플이 4파운드에 5불 29입니다. 자두요. 요것도 요거트랑 같이 먹을 수 있는데요. 이건 3파운드에 7불입니다. 지난번에 dinosaur에 이어서 유니콘 bookcase도 있습니다. 3월 11일까지 50불 할인해서 70불이네요. 공 3개 들어있는 pickleball 세트 제가 얼마에 샀습니까? 이 가격은 아니죠. clearance에서 30불대에 산 걸로 기억이 나는데요. 어떻게 됐냐고요? 그 이후에 이 pickleball 치러 갈 시간이 단 한순간도 나지 않네요. 제가 찾던 아이템이 있습니다. <laughs> 이걸 그냥 사야 될 것 같아요. 할인 안 하지만 사야 될 것 같습니다. memory foam pillow는 많잖아요. 이건 쿠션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제가 뭐랄까 정말 이번 주에 책상에 거의 정말 잠자는 시간 빼고 계속 달라붙어 있었고, 이게 지금 엉덩이 방석인데요. 제가 짠순이지 그만하고 세일 안 해도 요건 집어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왜 이렇게 꼬리뼈가 아프게 <laughs> 됐냐, 그렇게까지 일을 열심히 하냐, 그 주식 때문인데요. 제가 개인 계좌를 열어서 주식을 하면서 숫자를 보고 치매 예방을 하겠다 이런 영상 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때 제가 용돈 2,000불을 넣고 시작했는데 그 제 개인 계좌에 지금 10,000불이 넘었습니다. <laughs> 그러면 그렇게 2,000불 갖고 10,000불을 불렸냐? 그건 아니죠. 소소하게 이제 용돈을 갖다 넣으면서, 그러니까 2월달 들어서 한 2주 제가 <laughs> 꼬리뼈가 아프게 <laughs> 들여다본 거예요. 그런데 어제 제가 뭔가 조짐이 안 좋아서 장에서 확 빠지기로 하면서 다음 주에 급상승장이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97불에 산 월마트가 어닝이 좋게 나왔는데도 짝짝 빠지는 걸 보면서 소비자 물가지수가 안 좋은 걸 숫자로 안 봐도 몸으로 체감이 될 때가 있거든요. 그 기분이 뭐냐면 돈을 벌었는데도 돈을 쓰기 싫은 그 기분이에요. 어제 장이 그렇게 안 좋았는데 아침에 보니까 ML 어쩌고 주식이 막 올라가더라고요. 제가 파이낸스 전문가 살고 있잖아요. 융자회사 25년 이상. 그 차트 잘 보는 분이 <laughs> 저에게 카톡으로 몇 개 찍어준 게 있는데 그게 중국 주식이라고 제가 안 산다 이렇게 제껴놨던 거예요. 그런데 그게 막 2배 이상 오르길래 아, 이걸 좀 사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laughs> 월마트 같은 거 팔아치다가 1불짜리가 2불 된 걸 제가 3불에 산 거예요. 그게 오전이죠. 그리고 나서 점심을 먹고 같이 모였는데 그게 가격이 막 9불로 올라가고, 그러니까 우리 집 어르신이 그걸 1불대에 얼마 사놨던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점심을 먹고 각자 방에서 컴퓨터를 보고 있다가 10불 딱 찍었을 때 지금이야 하고 소리를 질러서 각자 팔았습니다. 제가 물론 그걸 많이 샀으면 좋았겠지만 3불에서 4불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길래 아, 50개만 사고 있다 조금 더 살까 한 게 3불에 50개 산 게 10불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보니까 어제 다시 6불 됐더라고요. 파이낸스 전문가 어르신은 100주 남겨놓고 다 팔아서 어제 장이 안 좋았지만 저는 몇백 불, 전문가분은 수천 불의 수익을 냈으나 제가 요즘 제 유튜브 편집본을 보면 재미가 없잖아요. 안 산다, 안 먹는다, 무슨 재미가 있습니까? 막 사고 막 먹어야 <laughs> 재밌는 건데 돈을 벌어도 돈 쓰기 싫은 그 기분이 하나는 나이 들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하나는 뭔가 인플레이션이 더 심해질 것 같다는 그런 기분을 체감하기 때문일 거예요. 뭔가 엉덩이 꼬리뼈가 아프게 들여다보자 2025년 지금 2월 아직 안 끝났지만 그 제 개인 계좌에서 한 플러스 800 정도 됐더라고요. ML 어쩌고 중국 주식? 제가 왜 이름도 <laughs> 기억 못하냐면 제 손을 한 3시간여 스치고 <laughs> 나가서 이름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지금 토요일인데 저기서 또 융자 상담하고 있는 분 무엇입니까? 아, 지금 주말인데 전화가 오는데 어떻게 해요? 지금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을 게 아니라 <laughs> 그러니까 무릎에서 들어간 제가 아니라 뭐랄까 신발에서 들어간 1불대에 산 거 10불에 판 저분을 <laughs> 유튜브 채널을 열어드려야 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Noodle sling chair, 등받이가 일어났다 누웠다 하는 거 20불밖에 안 합니다. 제가 딱 수영장 들어가려고 하니까 <laughs> 쌀쌀해졌네요. 싱크에 음식물 가는 disposer가 100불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노려보고 있는 이 싱크 키트, 이게 여태 나온 것 중에 제일 괜찮아 보이거든요. 지금 세트가 전체적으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laughs> 이거야말로 지금 하나 사놓고 싶은 심정입니다.
80불 할인해서 300불입니다. 비데 toilet seat이 팔고 있습니다. 비데 시트를 코스트코에서 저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가격이 300불이네요. 자세히 보여드릴까요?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이 시트이 히트도 된다고 합니다. 산나 카트 보여드릴까요? 정말 <laughs> 꼬리뼈 아프게 앉아서 일한 저를 위해서 쿠션 제가 나중에 사용 후기 드릴게요. 가보로 물릴 스탠 웍 하나 샀고요. 도자기를 물려주면 뭐합니까? 이게 쓸모 있어 보이고, 요즘 제 주식 요거트, 딸기 산 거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네요. 사과, 플럼, 샐러리, 간식은 이 비프 스틱 하나 샀으니까 선방이고요. 계란이랑 요런 자파를 조금 샀는데 믹스를 하나 더 샀는데요. 저건 나중에 마사지용으로도 사용하고 선물용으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계란값이 오르고 자꾸 물가가 오른다고 하니까 가만히 있는 <laughs> 사람도 기분이 안 좋잖아요. 내 생활 바운더리 안에서 행복을 유지하면서 하루하루 건강하게 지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라니마우스의 다음 긍정생활 루틴에서 만나요. 내친 김에 한국마켓에 왔는데요. 떡볶이 이런 게 보이네요. 컵볶이잖아요. 비비고 치즈맛 뭐 이런 게 있습니다. 물만 부으면 되는 건가요? 가격은 3불이네요. 우리 동네에서 이런 걸 이렇게 많이 본 적이 없는데, 동원 떡볶이의 신 고소치즈 떡볶이, 이것도 지금 3불이고, 백세님들 놀랍게도 제가 이런 걸 사본 적이 없거든요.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이런 거 하나 사다 놓을까도 싶네요. 표지가 바뀌어서 나온 거 보니까 새로 들어온 것 같은데요. 그리고 지금 1kg짜리 된장 6불. 참치액을 뭔가 볶음에 넣으면 정말 <laughs> 풍미가 올라가고 감칠맛이 있는 건 맞는데, 이 참치액을 계속 먹어도 되는지는 <laughs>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이번에도 제대로 사골을 한번 내려보려고 하는데요. 우족을 넣으면 맛있거든요. 아, 코스트코에서 또 그 고기를 안 샀습니다. 하지만 얘를 얼려놓고 제가 <laughs> 조금 기운이 날 때 끓이면 되니까 다 섞을까? 하나씩. 도가니 하나, 사골 하나, 우족 하나. 제가 항상 사는 김치가 요거거든요. 총각무 김치인데 가격이 오르다 오르다 지금 39불입니다. 비비고 통김치, 이건 2kg짜리인데 세일해서 18불이네요. 굉장히 많이 잘 익은 것 같죠? 백세님들 곰탕을 먹는 데 있어서 그 곰탕 재료보다 김치 가격이 더 비싼 것 같아요. 여기는 삼겹살이 파운드당 7불, 한 팩에 24불인데요. 아까 코스트코보다 딱 2배 정도 비싼 것 같지만 썰어야 되는 노동이 없으니까 <laughs> 그냥 이걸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집에 고기 써는 슬라이서나 아니면 기운이 있는 분들은 코스트코 삼겹살 <laughs> 세일할 때 사면 얼마나 value가 좋습니까?
겨울 깻잎이라 깻잎은 한 팩에 3불 29입니다. 어떻게 1년에 이런 걸 한 번도 안 살 수 있냐, OS를 한 번도 안 먹냐, 원성이 자자해서 내친 김에 요거 하나 사갈까요? OS는 먹어본 기억이 있는데 이 몽쉘 요 카카오 맛 요건 기억에도 없는 <laughs> 그런 건데 이것도 작은 박스 하나 사다 줄까요? 하루에 장을 두 번 뛰면 사실 안 되는데 주말이라 간식과 제가 먹을 건 고구마 요런 걸 샀는데요. 삼겹살 써는 노역은 피했지만 지금 사골을 끓여야 되고 생삼겹을 또 구워줘야 되는 노역이 남아있네요. 이게 몇십 년 전 얘기하면 안 되지만 김치 한 병에 10불 사본 사람이 이제 40불씩 지출해야 <laughs> 되는 거죠.